우리 교회 입장으로 본다면 리더를 하고 셀 리더를 하고 뭐 전도팀에 있고 봉사하고 하는데 뭐야, 사업장이 제대로 안 돼, 일터가 제대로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근데 왜 일어난 애가 아니라 바울은 뭐라 그래요? 믿음으로 살 때도 고통이 올 수 있다. 바울이 그랬으니까. 복음으로 살아도 환난은 올 수 있다. 사명으로 살아도 핍박이 올 수 있다. 경건하게 살아도 고난이 올 수 있다. 신명기 28장대로 한다면 불순종해야 저주가 오고 순종해야 복이 와야 되는데 왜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도 코로나19가 왔냐는 거죠. 이런 질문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복음 때문에, 사명 때문에, 예수 때문에, 믿음 때문에, 예배 때문에 복을 못 받고 불경기를 당하고 고통을 받고 있을 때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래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왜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데도 복음 때문에, 예수 때문에, 교회 나오는 것 때문에, 믿음 때문에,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사명 때문에 복을 받아야 되는데 복을 받지 못하고 육체적, 감정적, 재정적, 관계적, 영적 고통을 당하는데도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는 이걸 그리스도의 고난이라고 설명하면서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래요. 현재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까? 순종하고 있습니까? 교회를 잘 섬기고 있습니까? 근데 고통이 닥쳐왔습니까? 고난이 닥쳐왔습니까? 집과 땅과 교회가 무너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어도, 나에게 닥친 고통을 이해할 수 없어도, 나에게 닥친 고통보다 하나님의 계획은 더 크실 것이고, 그리고 나에게 닥친 환난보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훨씬 크다라는 사실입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뭐 하라고요? 섬겨라. 그럼 여기서 택하다란 말은 여호와만, 고난이 와도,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다가 고난이 와도 난 끝까지 여호와를 붙들겠다고 결심을 하라. 그리고 섬기라는 말은 뭘까요? 세 가지. 예배하다, 순종하다, 봉사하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전도하다가 헌신하다가 봉사하다가 기도하다가 훈련받다가 고통이 왔을 때 시험 들지 말고, 내게 닥친 고통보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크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크니까 고통이 있어도 고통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시고 의지하시고 여전히 아바드하라. 아바드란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변함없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끝까지 봉사하라는 말이에요. 이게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그 나쁜 선물이라고 판단하기 전에 이런 질문부터 던져야 돼요. 나는 상황에 따라 예수를 믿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가 선하시고 계획하심이 크다는 그 믿음으로 상황을 이길 것인가를 결단하셔야 돼요. 그리고 변함없이 아바다 하시기를 축복합니다.